자, 정말 오랜만에 좀 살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소 좀 이미지가 약할 수도 있는 기업이긴 합니다만 만도 저희 실생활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자, 만도 같은 경우에 현재 62,700원대를 기록하면서 7.5% 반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 포스트 시대에 16,200원까지 폭락했고 이후 89,000까지 반등이 나오면서 큰 폭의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. 하지만 21년도 들어서 올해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들어가면서 지속적으로 횡보세를 좀 이어갔고 하향 안정화된 흐름을 이어가면서 이렇다 할 만한 모습을 기록하지 못해왔죠. 그러던 중에 지금 이제 반등이 다시 나오면서 과연 추세적인 turnaround인 것인가 아니면 더 밀리는 구간 속에 그냥 단순 고점 잡는 것인가, 이 부분이 지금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에 대해서 이제 대응 방법을 간략히 좀 드리면 어떨까 하고 있고요. 그렇게 봤을 때 이 추세가 유지될지는 향후 흐름을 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라인 잡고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하고요. 그렇게 봤을 때 10분봉 62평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거를 이탈 마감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그냥 단순 고점 잡고 밀릴 가능성 봐야 되겠습니다. 하지만 10분봉 기준 62평을 지켜준다면 추세는 더 강하게 우상향화 이어갈 수 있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10분봉 62평 대응 드리고 이탈 마감 시만 매도입니다. 그러지 않으면 홀딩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